지금 숫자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피크점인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포인트를 찍도록 할게요. 포인트를 찍은 후 이제 첫 번째 DAC 모드로 가서 아래쪽으로 화살표를 내려주시면 지금 그래프가 그리게 됩니다. 커브는 지금 JIS 모드고 트리거는 게이트, 즉 값을 게이트로, 게이트가 읽은 부분만 값을 읽어주겠다는 거죠. 만약에 게이트가 아니라 12dB이라고 하면 지금 L선 이 값에서 읽히는 에코를 값을 읽어주겠다는 거예요. 즉 그러면 다른 값들도 똑같겠죠. 6dB이면 M선에서, 하지만 저희는 게이트로 읽을 거기 때문에 게이트로 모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걸리고, 이제 DAC 곡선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이 L선 아래, 즉 L선부터 이 바닥면까지의 영역을 1영역, 두 번째 L선 이상 M선 초과를 이제 M2영역이라고 하고요. M선 초과, M선 이상, <clears throat> H선 초과를 이제, 아니, H선 이하를 3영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3영역 이상을 4영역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하셔야 할 거는 메뉴, 컬, 게이트로 가셔서 스타트를 쭉 뒤로 밉니다. 게이트를 좀 줄여주시고 스타트를 조절, 그리고 넓이도 조절해서 이렇게 L선에 맞춰주시면 여기까지가 이제 DAC 곡선 그리는 것까지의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한번 직접적으로 결함을 한번 찾아볼게요. 오늘은 L컷법으로 결함을, 맞대기 이음부 결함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탐상을 할 때 용접부 이제 했을 때 아까 계산했던 T 곱하기 탄젠트를 넣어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결함을 찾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이 시험편의 두께는 12mm니까 T값은 이번에는 12가 들어가겠고, 곱하기는 똑같이 탄젠트 세타 70도가 들어가게 되겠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주사를 했을 때 지금 이거는 결함인 것 같네요. 이렇게 결함이 나왔을 때 L컷법이라는 것은 L선까지를 내려서 시작점과 끝점, 그리고 결함의 깊이나 길이까지 알 수 있는 검사법입니다. 즉 이렇게 피크점을 한번 찾아주시고 그 결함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서 L선에 걸치도록, 이제 이 부분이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표시를 한번 해주고요. 두 번째로 다시 피크점을 찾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서 L선에 걸치도록, 그리고 두 번째 결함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두 번째 결함도 나왔을 때 피크점을 찾은 후 L선에서 한번 C 올려서 한번 했을 때 이제 자로 재주시면서 XX, 즉 시작점과 끝점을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XX 같은 경우는 시작점을 뜻하고요. X, E 같은 경우는 끝점을 이야기합니다. L선으로 L이라고 하는 것은 길이를 뜻하고요. 길이, 깊이는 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얘기를 안 하는데, 이제 sonatest 500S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깊이까지 나타나 주기 때문에 기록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clears throat> 길이를 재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작점 0.5mm에서 저희가 탐촉자의 빔이 중앙에서 나오기 때문에 보정값인 7mm를 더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즉 첫 번째 결함의 시작점은 7.5mm가 되는 거죠. 그리고 끝점 같은 경우 자를 대보면 12mm가 나오네요. 그럼 12mm에서 똑같이 플러스 7을 해주면 19.19mm 해서 길이는 19mm에서 7 뺀 12.
12.5mm가 되겠네요. 그래서 위에 것까지 한번 길이를 재보도록 할게요. 위에 건 시작점 30mm가 나왔고 끝점은 4.5mm가 나왔네요. 그러면 시작점 30mm에 보정값 플러스 7을 해주시고 똑같이 45mm에다가 보정값 7mm, 즉 정확한 값은 시작점 37mm 그리고 보정값 52mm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함 길이는 5mm가 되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오늘 영상이었던 sonatest 500S로 조금 더 변화된 기능들이나 이제 검사 찾는 법 해서 수직부터 경사각으로 와서 DAC 곡선 그리고 결함 찾는까지의 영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